주름이 보이고 모공이 늘어나 보이고 피부 탄력이 떨어져 보이면서 칙칙한 느낌이 듭니다. 하물며 뾰루지가 나도 뾰루지도 잘 안 나요. <laughs> 슬픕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런 안티에이징 관리를 시작하는 게 좋을까? 제가 오늘 그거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차이의원 조원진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예인들 보시면 어떠세요? 나이가 들었는데도 그 나이대로 절대 안 보이죠. 뭔가 어려 보이고 젊어 보이고 잘 가꿔진 느낌이 듭니다. 그들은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그런 동안을 유지를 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연예인처럼 자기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자기관리 시대죠. 자기의 스펙 관리도 하지만 건강관리를 위해서 헬스장도 다니고 스포츠 활동도 하고 건강기능식품을 따로 챙겨 먹기도 하고 식단 관리도 하죠. 그런 식으로 피부관리나 노화관리도 전략을 세워서 지켜주시면 훨씬 더 젊음을 잘 유지할 수가 있고 덜 늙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런 안티에이징 관리를 시작하는 게 좋을까? 만약 시작한다면 뭐부터 시작하면 좋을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그거 알려드릴게요. 보통 노화가 느껴지는 첫 노화의 징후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그때 처음으로 딱 느껴지게 됩니다. 어떻게 느껴지냐고요? 일단 거울을 봤을 때 하관이 좀 넓어 보여요. 셀카를 찍었는데 약간 넙대대하게 보이는 거죠. 원래 턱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턱이 접힙니다. 중안부의 볼륨이 없어지면서 약간 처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안 보이던 주름들이 은근슬쩍 보입니다. 미세하게. 전반적으로 칙칙하면서 늙어 보이는 느낌이 확 들 때가 있어요. 그때가 이제 첫 노화의 징후, 피부과를 찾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경우가 많죠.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에 첫 노화의 징후가 느껴지는 그 순간 피부과를 방문을 하셔서 어, 적절한 조치를 취해주시면 어, 확 늙지 않고 예쁘게 젊음을 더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아볼까요? 자, 노화의 징후라는 게 크게는 두 가지로 어, 나눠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구조적인 처짐이에요. 구조적으로 뭔가 처지면서 생기는 어떤 얼굴의 무너짐, 그리고 피부가 늙는 거예요. 탄력이 떨어지면서 피부가 늙어서 생기는 그런 노화의 징후, 이 두 가지로 큰 카테고리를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둘 중에 어느 부분이 지금 더 많이 보이는지 그걸 신경 쓰시면 되고, 물론 그 두 부분이 다 보인다면 두 개 다 관리를 해주시면 되죠.
일단 얼굴 무너짐이 더 먼저 눈에 띄는 그런 경우에는 얼굴 선을 지켜주는 시술을 하면 됩니다. 얼굴이 이렇게 처져 보이는 거는 얼굴을 지지해주는 근막과 피부 사이에 지지 구조층이 늘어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뭔가 탄력적으로 쫀쫀하게 조여주는 시술들을 하면 도움이 되세요. 그런 게 보통 음, 리프팅 장비라고 하는 것들이죠. 우리 많이 들어봤죠? 슈링크, 인모드, 써마지, 울세라 등등등 이런 안티에이징 장비를 그때 시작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안티에이징 장비를 그러면 너무 젊어서부터 하면 좋지 않다. 네, 당연합니다. 탱탱한데 뭐하러 해요? 어, 뭔가 정해진 시기는 없지만 본인의 얼굴형 변화에 맞춰서 시작 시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대개의 경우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인 거죠. 그래서 주머니 사정이 조금 어려운 젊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사람들은 어, 가성비 좋은 시술로 우리 슈링크 있죠. 슈링크나 뉴테라나 더블로 아무튼 등등등의 하이푸라고 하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 리프팅 장비들이 국산 장비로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원리 자체는 다 같기 때문에 가성비 굉장히 괜찮은 시술들이고요. 관리를 해주시면 얼굴 라인이 단정해지면서 예쁘게 관리될 수 있죠. 주머니 사정이 넉넉하신 분들, 나는 flex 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안티에이징 장비 중에서도 오리지널 고퀄리티 장비를 선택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써마지나 울세라 같은 양대 <laughs> 매우 고급진 안티에이징 장비죠. 이렇게 어, 얼굴선이 무너질 때는 이런 안티에이징 장비로 관리를 시작한다라고 개념을 잡고 계시면 되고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사이 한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한 번씩 챙겨주시면 좋으세요. 피부가 늙는 게 느껴질 때 어떤 식의 안티에이징 시술을 해주면 내가 좀 더 덜 늙고 예쁘게 탱탱하게 지낼 수 있을까? 자, 아주 가성비가 좋은 시술입니다. 일찍 시작하면 할수록 좋은 시술 중에 가장 대표적인 시술이 보톡스 시술이죠. 보톡스는 마치 보험을 들어두는 것처럼 생기는 주름도 예방해주고 있는 주름도 완화시켜주고, 그러면서 이 보톡스가 가지는 순기능 중에 하나가 혈관 확장도 막아주면서 모공도 조여주고요. 피지 분비 밸런스도 다 맞춰주기 때문에 좋은 시술입니다. 그래서 보톡스 시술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주머니 사정이 넉넉하고 뭔가 피부에 더 투자하고 싶고 근본적으로 뭔가 잘 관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런 보톡스에 더해서 스킨 부스터라고 하는 피부에 넣어주는 영양시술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런 스킨 부스터들은 정말 여러 가지 정말 너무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본인 피부 타입에 맞춰서 원하는 목적에 맞춰서 가지고 있는 다운타임, 회복 시간 이런 것들에 맞춰서 설계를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은 담당하시는 의사 선생님과 의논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음, 뭔가 자기관리 측면에서 내가 일찍 안티에이징을 시작해서 내 젊음을 잘 예쁘게 유지를 하겠다라고 계획을 했을 때 과연 언제쯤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고 고민하신다면, 자, 기억을 해보실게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 정해지지 않았지만 본인의 얼굴 선이 무너져 보이거나 피부가 늙어 보일 때 그 시점이 바로, 어, 처음 시술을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고요. 어떤 시술을 해야 되냐? 얼굴 라인을 지켜주는 안티에이징 리프팅 장비 시술과 피부의 젊음을 유지시켜주는 보톡스와 스킨 부스터, 이런 식의 시술들을 고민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차이스토리로 예뻐지세요.